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는 십이일 국회에서 열린 최고위원회의에서 윤석열 대통령 배우자 김건희 여사의 서울 양평 고속도로 특혜 의혹 진상을 규명할 국정조사를 시작하자고 정부 여당에 공식 요청했습니다. 이재명 대표는 정부 여당에 공식적으로 국정조사를 시작하자고 요청한다며 왜 고속도로 종점을 바꿨는지 구체적이고 상세한 경과와 사실을 조사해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대통령 처가 고속도로 게이트의 진상을 은폐하려는 윤석열 정권의 거짓말이 곳곳에서 드러나고 있다며 하는 말마다 거짓말이라고 할 정도라고 주장하기도 했습니다. 이어서 이 대표는 양평군의 요청으로 종점이 변경됐다는 정부 해명이 있었는데 실제로 보니 올해 이월까지도 양평군은 종점 변경에 소극적이었다며 국토교통부 공개자료에도 당시 요청한 것은 나들목 설치였는데 느닷없이 노선과 종점이 김건희 여사 일가 땅으로 변경됐다고 지적했습니다. 특히 이러한 변경안은 국토부 자체 용역을 통해 마련됐고 양평군에 제안한 것도 국토부였다며 대통령직 인수위원회 일 호 과제가 대통령 처가 특혜 몰아주기였나라고 반문하기도 했습니다. 이재명 대표는 이번 사태의 본질은 예비 타당성 조사까지 통과한 고속도로 종점이 정권이 바뀌자마자 대통령 처가 땅 근처로 바뀌었다는 것이라며 본질은 딱 한 가지다. 누가 왜 멀쩡한 고속도로 위치를 바꾸었나. 정부가 많은 말들을 쏟아내고 있지만 자신들의 행위가 정당하다면 당당하게 그 경과를 밝히면 된다고 강조하며 정부 여당이 국정조사를 망설일 이유가 없다며 사실인지 아닌지 논쟁할 게 아니라 객관적 자료를 가지고 관련자들의 증언을 확실하게 확보해서 진상이 무엇인지, 누가 종점을 바꿨고 왜 바꿨는지 밝혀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국토부가 이 일을 구체적으로 담당하고 있지만 서울 양평 고속도로 건설은 대통령 공약이고 대통령이 관할하고 있는 주요 국정 사무라며 미룰 게 아니라 대통령이 누가 왜 어떤 경위로 고속도로 종점을 바꿨는지 답해야 한다. 대통령의 답을 기다리겠다고 밝혔습니다.